여러분 안녕하세요.
조용히.
농부아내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일하는 곳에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고구마를 쪘습니다. 이 고구마의 이름은 바로 꿀고구마가 되겠어요. 반 한번 잘라볼까요? 아, 잘라놓은 거 있다. 야, 얼른 먹어. 왜 안 먹습니까? 이게 꿀고구마 아니겠습니까? 한 번 더 잘라볼까? 어, 너는 파먹냐? 파먹는겨? 제대로 파먹어봐. 야, 아까 생고구마라도 먹었어요. 튀김을 하면 얼마나 맛있을까? 나 튀김 해먹고 싶다. 좀 보여줘봐. 한 숟가락 푹 떠봐. 아, 너무 조금이다. 푹 떠가지고 보여줘봐. 얼른 딱 잡고. 뜨겁지? 어, 푹 떴다. 떴다. 보여주세요. 또 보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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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우리 서희씨 제대로 보여줘봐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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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포슬포슬. 감자만 맛있는 게 아니에요. 원래 시월에 감, 고구마를 캐가지고 십일월, 십이월, 일월 이때 먹잖아요. 근데 지금이 양력으로 칠월입니다.
음.
칠월 오일. 칠월 오일 먹는 이 꿀 고구마 맛. 굴 속에 보관했던 이 고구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 잘라볼게요. 한 손으로 자르겠습니다. 따다다다. 어, 맛있겠다. 맛있겠어, 맛있겠어. 야, 이거 안 먹으면 진짜 후회한다. 후회한다. 어, 뜨거워, 뜨거워. 와, 뜨거워. 아, 뜨거, 뜨거. 아, 뜨거, 뜨거. 먹어볼까요? 자, 저 누가 저 음악 틀어놨어? 이 저작권 걸린다. 이 영상 안에 저 음악 들어가면 수익 발생 안 돼. 저 좀 끄고 와봐. 얼른 먹겠습니다. 야, 저 소리 안 들어오겠지? 야,
잠깐만요, 지금 목이.
선생님 편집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여고생들은 저런 음악 들을까요?
일단 저는 여고생입니다.
막 유리, 유리창, 유리창 깨지는 소리가 들려.
저딴 말 누가 들음?
너 방금 비티에스 팬을 모욕한 거야?
<laughs> 태양. 어머, 이거 봐라. 야, 이거 봤니? 봤니? 이 꿀고구마 봤어? 야, 이거 썸네일 써야 되겠다. 이야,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칠월 이 땡볕더위에 따끈따끈 고구마, 꿀고구마 드셔보세요.
어, 뭐야, 갑자기.
먹을게요, 먹이. 오, 잡았어. 어떻게 한 손으로 잡을 수가 있지?
순발력이 뛰어난 건
음, 맛있어.
나도 소리가
음, 고마워. 음악을 끄고 오네요.
끝난 건데요.
아, 끝난 거야? 다행이네.
아니, 떠나!
넌 또 영상 보니? 예, 먹을 때는 대화를 하면서 먹자.
오늘 뭔 대화야.
뭐 먹을 때 휴대폰 보지 말게. 요즘은 데이트하면서도 휴대폰 따로 얘기한다며. 휴대폰으로 얘기한다며.
그래요?
마주 앉아있는데.
얘기할 게 없는데.
차 마시고 나서 우리 영화 보러 갈까?
네.
말로 하면 되잖아. 마주 앉아있는데도 카톡을 안 된다.
아씨, 진짜 아니었어?
음, 야, 완전 맛있어.
아니, 부끄러워서 카톡으로 할 수도 있죠.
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얼굴을 보면서 대화를 해야지 목소리를 들려주면.
그건 부끄러운데.
야, 너희들 이거 뭐 맛봤어? 이거? 맛이 어때? 다섯 글자로 말해봐.
하하.
다섯 글자로 이 꿀 고구마의 맛을 얘기해봐.
맛있습니다.
맛있으면 다섯 글자만 해. 너는?
마팅구리.
뭐라고?
맛있습니다.
토말탱구리가 뭐야?
맛.
아, 좀, 좀, 그 어느 나라 말이야? 응? 어느 나라 말이야? 음, 음, 맛있어. 숟가락으로 떠먹어도 되고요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안 돼. 안 돼.
있는 게 없는데.
오, 지금 너무 뜨거워가지고요.
우리 할머니 집에는 스케이트보드도 있고
음, 할머니 집에 없는 게 없다고 지금 우리 태희가 자랑하고 있어요. 그래, 할머니는 손녀딸을 위해서 오만 걸 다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신다. 맛있겠다. 음, 맛있겠어. 이제 먹어보면 알지. 먹어봐야 맛을 알지. 꿀 고구마. 음, 맛있어. 어, 너무 배, 너무너무 배가 고팠거든. 그래서 라면을 부셔 먹을까. 비상식량. 라면을 부셔 먹자니 좀 그렇고 처량하고.
선생님 얼굴 보고 대화하자니까 갑자기 영상 찍고 난리.
음, 그러네. <laughs> 얼굴 보고 대화하자고 했는데 나 혼자 지금 영상 찍으면서 얘기하고 있네요. 빨리 먹고 우리 아이들과 대화하면서 먹겠습니다.
그니까요.
여러분 온 가족과 둘러앉아서 이 뜨거운 여름밤에 따끈따끈한 고구마 어떨까요? 그리고 뜨거운 거 싫으면요, 생고구마. 우리 서희 생고구마 좋아하지? 음. 아까 한 개 큰 거 한 개 해치워서 배 안 고프지? 행복하지? 전분이 가득한 고구마. 그렇게 차게도 먹어도 되고요. 또 이렇게 튀김도 괜찮다. 고구마 튀김 여름이라고 해서 꼭 차가운 것만 먹으라는 법은 없어. 음, 행복해. 너무너무 나의 줄인 배를 채워주는 고마운 꿀고구마. 영상 그만 찍자.
응.
야, 이건 좀 말랑말랑하다. 이거. 나 세 개 먹을까? 너네 몇 개 먹을 거냐?
저요 두, 세 개? 두 개?
음, 야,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 이거 봐라. 봤니?
이야.
너 이거 하나 먹어봐. 색깔이 완전 황금빛이야. 이거 먹어봐. 말랑말랑해. 맨 아래에 있었나 봐. 더 많이 익었다. 우리 서희 씨도 하나 먹을래?
배불러요.
뭔가 전 아삭하면서 말랑한 그런.
배불러? 음, 그래.
영상 다 찍으셨어요?
음, 저 그만할 거야. 여러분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